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사연을 가지고 와봤는데요. 함께 보시죠. 저는 제가 돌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어머닌 혼자서 저를 키우기 위해 안 해보신 일이 없을 정도로 고단한 삶을 사셨어요. 늘 양육시설에 맡겨져 있었고 제가 위축되지 않게 하시려 노력했지만 절약이 몸에 배이셔서 부끄러웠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. 가게에 가면 음식이 나오기 전부터 종업원에게 한두 마디 불만을 얘기합니다. 안 해도 되는 얘기를요. 성격이 억세고 남에게 상처되는 말들을 그냥 하십니다. 근데 전 그게 다 여자 혼자 저를 키우기 위해 잡초처럼 살 수밖에 없으셨던 어머니가 늘 불쌍했습니다. 여자로서 어머니로서 늘 마음이 아팠죠. 작년에 어머니는 그렇게 사시다 아버지 찾으러 가셨습니다. 그리고 전 결혼을 했고 가정을 꾸렸습니다. 그런데요. 처갓집은 제가 그동안 너무나 꿈꿔왔던 이상적인 가정입니다. 인자하신 아버지, 요리 솜씨 좋은 어머니, 늘 화기애애 웃으며 대화하는 형제들. 주말이면 낚시, 등산, 숯가마, 맥주 한잔하며 가족들이 힘든 얘기 슬픈 얘기하는데 저도 모르게 짜증이 났습니다. 저는 늘 교회와 어린이집, 유치원 등에서 주는 밥만 먹었고 배달음식이나 요리 못하시는 어머니는 라면 아니면 인스턴트였고 여행이라곤 내가 사는 시를 벗어나지 않는 시내 명소를 가야 했고 그나마 먼 곳이 제 군대 면회였습니다. 너무도 꿈꿨던 너무나 가지고 싶었던 가정. 그 가정을 보면서 내 우울했던 어린 시절과 외로웠던 시간들을 들키지 않기 위해 발버둥치다 집에 오는 길엔 이유 없이 와이프에게 짜증을 냅니다. 어버이날 기념으로 킹크랩을 먹는데 아버님이 제 앞접시 위에만 살을 발라주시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져서 한참 분위기를 흐려놨습니다. 다음 주에 남자끼리 낚시 가자고 하시는데 또 분위기 흐릴까 걱정입니다. 제가 치유되고 있는 걸까요? 아니면 더 우울해지고 있는 걸까요? 모르겠습니다. 와이프에게 터놓고 말하고 싶은데 한심하게 볼까 걱정입니다. 아이 계획 세우면서 그런 이상적인 가정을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했는데 전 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장인어른 보면서 배워가면 될까요? 더 자주 찾아뵈면 저를 귀찮아 하시진 않을까 걱정입니다. 처갓집에 자주 가고 싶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. 댓글 보고 오시겠습니다. 아니, 왜 와이프한테 짜증내세요? 진짜 좀 한심하네요. 고마워해야지. 못났네요, 진짜. 제 남편은 솔직하게 말하더라고요. 부럽다고. 제가 엄마랑 싸워서 싸운 카톡을 남편한테 보내면 남편은 그것도 부럽다고 해요. 자기는 엄마가 저렇게 말해준 적 없다고. 차라리 솔직하게 부러워서 짜증이 났다 미안하다 하면 좋은 사람이 돼가는 거고요. 그 자격지심에 부딪혀서 회피만 하게 되면 답이 없고요. 피하지 말고 솔직하게 얘기하세요. 한심하게 안 봅니다.
걱정 마세요. 넉넉하고 인자한 사람들은 품이 넓습니다. 쓰니의 쭈뼛거림 하나 품어주지 못하고 따돌리는 건 넉넉치 못한 사람들이나 그렇습니다. 와이프는 쓰니 가정사정 다 알죠? 잘 대해준다고 위축되거나 동정이냐 고날 세울 필요도 없습니다. 그 사람들은 동정한다는 생각 없이 그냥 따뜻하게 품는 게 기뻐서 하는 것일 뿐입니다. 그냥 천천히 물들고 기쁘면 기쁘다, 고마우면 고맙다고 하시면 됩니다. 힘들고 어렵게 보낸 어린 시절에 대한 보상이라고 생각하고 더 다가가도록 노력해봐요. 킹크랩살에 눈물 흘리는 사위를 보며 장인 장모님도 마음이 아프셨을 듯요. 밥 사달라고 어리광도 부리고 목욕탕도 같이 다니시고요. 진심으로 다가가면 분명 친자식처럼 대해주실 분들 같네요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어쩌면 우리 이야기일 수도 있는 이야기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